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앉아서 좀 작업을 하다가 어, 허기가 져서 이 근처에 있는 슈퍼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바나나가 세 개 들어있네요. 초특가라고 적혀 있는데 가격은 어, 밑에 세금 포함된 가격을 봐야겠죠. 처음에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만든 제품인가 했는데 어, 일본 라면 브랜드에서 볶음면 이렇게 해서 팔고 있네요. 멘츠유를 혹시 사시게 된다면 이 브랜드의 멘츠유가 맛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본에서는 빵을 자주 좀 사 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보통 한 천이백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빵의 종류가 되게 많다 보니까, 어, 은근히 먹게 되는 것 같네요. 저는 술을 자주 사서 마신다거나 하진 않는데 한국에 갈 때 이제 뭐 한두 병 정도씩 선물로 사가곤 합니다. 앞에 보이는 토리스라는 요 술은 가격도 저렴한데 맛도 상당히 좋고 제법 오래된 브랜드입니다. 역시 한국분들이 자주 마시는 산토리 위스키, 병에는 산토리 위스키라고 적혀 있고 캔에는 산토리 하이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 떡볶이가 보이네요. 음. 이건 타코야키랑 야키소바가 들어있는 도시락이네요. 요즘에는 이렇게 점원분께서 바코드를 찍어서 이제 계산하는 쪽으로 바구니를 옮겨 주시는데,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계산만 해서 들고 나가면 됩니다. 코로나의 전후로 이런 식으로 바뀐 슈퍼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그럼 이제 돌아가서 이 녀석들을 먹어볼까요? 자, 방금 슈퍼에서 사온 제품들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제가 모르고 영수증을 버렸네요. 가격은 대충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빵이죠. 예, 제가 야마자키 회사의 빵을 좋아하는데, 어, 이 녀석은 꿀, 카스타드 이렇게 적혀 있는데 뭐 안 먹어봐도 대충 예상이 가는 맛이죠. 아니, 그럼 왜 산 거야? 매실장아찌 맛이고요. 안에 보라 색깔 매실장아찌가 들어있겠죠. 가격은 한 천백 원 정도에 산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야키소바랑 타코야키가 들어있는, 예, 작은 도시락입니다. 반찬으로는 생강초절임, 베니쇼가라고 하죠. 들어있고 가격은 삼천팔백육십 원 정도다.
마지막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에, 요볶이. 음, 한국에서 요볶이 모르겠어요. 파는 걸 따로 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작년에 어떤, 어, 지인분이 이제 너무 매워서 못 먹겠다고 해서 저한테 매운맛 요볶이 선물을 해주셔서 음, 먹어봤는데 상당히 매콤하긴 했습니다. 그럼 세팅해 볼까요? 아... 약해서 죄송합니다. 잘 부탁한다. 뜨거운 물입니다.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나쁘지 않네요. 야키소바도, 야키소바는 별로 맛없네요. 자, 그럼 요볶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솔직히 전자레인지에서 꺼내자마자 사실 하나 바로 먹긴 했어요. 맛있었어요. 어, 어쨌든 삼월 마지막 주 주말 잘 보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h, come on and dance with me, my friend. I know that you.